안녕하세요. 테슬라에 장기 투자하고 있는 테슬라 다이아 핸드입니다. 네, 미국 삼 대 지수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하락을 이어나갔는데요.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하루 마이너스 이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하였고 백구십육 달러를 기록하며 다시 이백 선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크게 하락한 원인으로는 개인 소비 지출 지수인 피씨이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시장에 큰 충격을 주게 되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의 종목이 붉은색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금리에 크게 영향을 받는 성장주를 중심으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네, 아쉬움을 뒤로하고 바로 테슬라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 투자자의 날은 경쟁사에 대한 시장의 인식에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들은 이날 테슬라가 전기자동차의 대량 채택을 촉진할 수 있는 일련의 기술을 공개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하였으며, 이를 위해서는 전기자동차 제조업체가 더 낮은 가격대에서 매력적인 이브이를 내놓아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애덤 조나스는 테슬라 주식에 대해 비중 확대, 등급과 주당 목표 주가 이백이십 달러를 제시하며 이것이 마스터 플랜 파트 쓰리의 중요한 구성 요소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진정으로 자동차 부문에서 세계적인 강자가 되려면 회사는 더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생산해야 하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차량의 평균 판매가를 낮춰야 할 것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현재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만 오천 달러의 소형차와 모델 쓰리의 프로젝트 하일랜드 업데이트와 같은 프로젝트는 회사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논평을 마쳤습니다. 앞서 도이치방크도 투자자의 날에 대해 논평을 하며 테슬라의 프라이스 타겟을 이백이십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하였는데요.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앞다투어 투자자의 날에 대해 논평을 남기면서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투자자의 날에 무슨 내용들이 나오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전 Ford의 CEO 마크 필즈는 최근 테슬라가 여전히 전기자동차 부문의 벤치마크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이브이 산업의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오늘날 고가의 전기자동차를 생산하는 일부 소규모 업체는 대기업에 매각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필즈는 루시드와 같은 회사의 경우 생산 문제에서 수요 문제로 이야기가 바뀌는 것 같다고 말하였고, 루시드와 같은 젊은 자동차 제조업체가 럭셔리 시장에서 벤츠와 같은 정통 내연 기관차와의 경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길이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특히 루시드와 니콜라 같은 젊은 자동차 제조업체는 실망스러운 사 분기 결과를 보고하였습니다. 루시드의 경우 매출이 기대치를 밑돌았고 이천이십삼 년 생산 예측은 보수적이었습니다. 또한 니콜라는 최근 회사가 백삼십삼 대의 전기 트럭을 생산하였지만 딜러에게 단 이십 대만 제공하는 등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테슬라에 대해서는 다르게 평가하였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회사의 운영을 수직 통합하였고 그 결정이 성과를 거두었다고 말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회사는 진정으로 자기 운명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발주자였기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으며 계속해서 프리미엄을 얻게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즈는 모든 자동차 회사가 여전히 테슬라를 리더로 벤치마킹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앞에 나온 소식을 보면 최근에 다시 테슬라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하지만 원래부터 테슬라의 가치는 그 이상이었는데 말이죠. 비록 오늘 시장이 크게 하락하여 조금은 우울할 수 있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시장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데 말이죠. 이럴 때는 계속 주가의 움직임을 바라보기보다는 멀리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겠죠? 벌써 이월의 마지막 주말이네요. 주식 어플은 잠시 꺼두시고요. 가족들과 함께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 것은 어떨까요? 네, 이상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